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8절로 이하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로 이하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하겠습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함께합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 등록 명령을 합니다. 로마 전체의 인구조사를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는 왜 갑자기 인구조사를, 호적조사를 명령했을까요? 세금 때문입니다. 세금을 정확하게 더 많이 거두기 위해서입니다. 로마는 인두세라고 해서 사람마다 세금을 매겼습니다. 사람마다. 옛날에 이 땅에서도 인두세라고 세금을 걷어들인 기록이 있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기도 한 명 목 쳐서 세금을 긁어가가지고 백성들이 원성이 자자했다라는 기록들이 있지요. 로마에서도 인두세를 걷었습니다.
빠지는 사람 없이 세금을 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호적 등록을 명령했습니다. 로마인들은 주소지를 중심으로 등록을 했고 유대인들은 본적지를 중심으로 호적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만삭이었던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자기가 살던 곳 나사렛에서 자기의 본적지 베들레헴으로 먼 길을 여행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됐습니다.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안락한 집이 아니라 따뜻한 집이 아니라 먼 곳 요셉의 고향 베들레헴에까지 가서 태어나셨습니다. 누우실 곳이 없어서 짐승의 우리 안에, 짐승의 먹이통, 밥통 안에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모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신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주도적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불편하더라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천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했습니다. 8절 9절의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그 복된 소식이 목자들에게 처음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성경시대에 그 당시 목자들은 그 사회에서, 유대 사회에서 멸시받았던, 천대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무시당했는가? 그들은 법정에서 증인으로 설 수도 없었습니다. 저것들은 거짓말하고 도둑질 잘하는 놈들이니까 저런 놈들을 증인으로 세우면 안 돼 라고 그 사회가 보편적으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목자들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목자들은 베들레헴 인근에서 성전 제사에 쓰이는 양들을 키우는 목자들이었습니다. 번제를 드릴 때, 화목제를 드릴 때 쓰여지는 양을 키우는 목자들. 그런데 여기에서 아이러니한 상황이 있지요. 그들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질 양을 키우는 목자들이었지만 그들은 정작 법정에서 증인이 되는 것을 부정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목자들을 성탄의 증인으로 세우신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이 땅에서는 법정의 증인으로 설 수 없었던 존재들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목자들은 동물을 키우면서 부정해졌다라고 해서 성전 제사에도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 가장 먼저 경배하는 은혜를 이들이 받게 되지요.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없는 존재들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가장 먼저 예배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 큰 은혜를 누린 목자들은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님께 드려질 양떼를 지킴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들은 소외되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예배 자리에 나아갈 수 없었지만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올려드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물을 잘 지키고 잘 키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목자들에게 복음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진 복음의 소식, 이렇게 말씀합니다. 10절 11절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세상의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목자들에게 전해진 큰 기쁨의 소식은 목자들처럼 소외된 자들, 멸시천대 당하는 사람들, 이방 사람들도 모두 해당되는, 그들에게도 주어지는 복음이었다. 온 백성에게 주어진 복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다윗의 동네라고 불렸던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태어나셨다라는 겁니다. 황제의 명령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일이 없으셨을 겁니다. 가능성이 없죠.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그 먼 130km 이상 되는 그 길을 여행한다라는 것 생각해 본 바 없었을 겁니다. 생각해 볼까요? 요셉이 만삭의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여행을 하는데 많은 성화에서 요셉이 당나귀를 끌고 그 당나귀 위에 만삭인 마리아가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서 타고 가는 성화가 있었어요. 그렇게 갔을까요? 그 먼 길을? 장례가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멀리 왔다 갔다 하는데 서울로 가는데 1시간 반 차를 타고 딱 내리는데 권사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엉덩이 저래, 엉덩이 베기, 허리야, 허리야. 어우, 죽겠네요. 1시간 반. 울퉁불퉁한 길이 아니라 잘 포장된 고속도로를 좋은 차를 타고 가도 1시간 반이면 엉덩이가 베기고 허리가 아파요. 그런데 만삭인 마리아가 당나귀를 타고 그 험한 길을 강도 건너고 광야도 지나서 돌짝밭을 지나서 언덕도 돌산도 오르내리면서 간다? 그래서 그건 아닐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요셉이 목수, 석수의 일을 했기 때문에 손기술이 좋았기 때문에 당나귀 뒤에 나무 수레를 하나 만들어서 그 수레에 마리아를 태우고 갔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고무 타이어가 달린 좀 승차감이 좋은 자동차도 아니고 나무 수레에 실려서 그 먼 길을 간단 말입니다.
목숨을 건, 만삭의 여인에게 있어서는 목숨을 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의 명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 왕의 행정명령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섭리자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몰아붙여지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어요. 계속 연거푸 나를 코너로 모는 것과 같은 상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악한 사람을 만나고 억울한 일을 만나는 인생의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을 만나면 참 힘들지만 그 상황, 그 사건 가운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이겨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그 상황을, 그 사건을 밀어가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혹여 그 시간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그 사실을 몰라서 불평하고 불신앙의 말을 했더라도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었으면 감사해야지요. 간증해야지요. 이러한 믿음의 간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그때는 억울하기만 했는데 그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부어주셨습니다 라는 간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섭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알지만 우리가 그 섭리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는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때가 있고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는 우리가 계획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대로 그때 오늘 이 문제가 풀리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내가 생각하는 그 방법으로 그 일이 풀리면 만사형통일 것 같은데 그러한 방법으로 풀어주지 않으셔요. 그렇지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어주셔서 온전하게 된 은혜의 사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큰 감사로 풍성한 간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벌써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에게는 어떤 믿음의 간증이 쌓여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역사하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견뎌내게 하시고 그 끝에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 큰 능력의 하나님, 눈물을 통해서도 새로운 복음의 씨앗을, 구원의 열매를 허락하신 하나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증이 넘쳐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호적 등록을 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기가 예수님뿐이었을까요? 많은 아기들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 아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았을까요? 어떻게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을 수 있었을까? 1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너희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분을 알아볼 수 있는 표적이 있어, 사인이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런 유행이 있었습니다. 미팅을 해요. 소개팅을 합니다. 소개팅을 하는데 먼저 연락하고 만나는 게 아니에요. 목소리를 듣고 만나는 게 아니라 약속 시간과 장소 그리고 사인을 하나 정해서 만납니다. 종로에 있는 교보문고 앞에서, 종로서적 앞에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들고 만나는 게 그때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종로서적 앞에 현관문 앞에 보면 빨간 장미를 든 아이들이 <laughs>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물어보고 다니는 거예요. 혹시 누구 아니세요? <laughs> 빨간 장미 한 송이가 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사인은 그런 빨간 장미가 아니에요. 빨간 장미에 비할 게 아닙니다. 보편적이지 않았어요. 먼저 강보, 이것이 그리스도를, 아기 예수님을 찾는 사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강보가 뭘까요? 우리네 배냇저고리예요. 배냇저고리 만들 때 예쁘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배냇저고리로 쓰는 그 강보를 만들면 모양이 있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긴 천이었어요. 아기를 둘둘둘둘 마는 천, 그게 강보입니다. 그런데 그 강보를 만들 때 그 위에 수를 놔요. 앞으로 태어날 아기 이름이나 아기를 축복하는 글귀, 성경 말씀 같은 거를 수를 놓습니다. 그러면 아기 예수님을 싼 강보에는 어떠한 글이 쓰여 있었을까요? 아기 예수님의 이름? 예수? 아니면 임마누엘? 메시아 탄생과 관련된 성경의 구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메시아 예언의 한 구절? 그런 것들이 강보에 수놓아져 있었을 것 같습니다. 강보가 사인이 되려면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기가 누워있는 구유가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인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게 장미보다 더 확실한 사인인 이유가 어떤 사람이 갓 태어난 아기를 짐승 밥통 안에 넣겠냐고요. 그렇죠? 우리는 성화를 보면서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따뜻하게 바라봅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님이 누인 그 짐승 밥통이 예뻤을까요? 향기로웠을까요? 짐승의 먹이를 담는 그곳. 여느 사람이라면 짐승 밥통에 자기의 귀한 자녀를 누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유대인들 가운데에서도 믿음이 좋은 신실한 사람들은 송아지가 태어나거나 새끼 양이 태어나면 예쁜 거, 튼실한 거, 요거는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고 먼저 구별해 놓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 제사로 드릴 제물이야, 제물이 될 양이야, 제물이 될 송아지야 라고 따로 놓는데, 그 송아지가, 그 새끼 양이 상하면 안 되니까, 다치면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없으니까 말 밥통에 구유 안에 그 새끼 양을, 송아지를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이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한 대속제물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상징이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대속제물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혀진 담을 허무시고 화목케 하시려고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천군 천사들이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3절 14절의 말씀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신 성탄은 하나님께 영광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영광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드러내 보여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시는 사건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지, 온 인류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성탄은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시는 사람들, 그 믿음으로 살아왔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평화의 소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 소식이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평안의 소식인가? 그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진정한 샬롬, 진정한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들이 떠난 후에 목자들은 그 복된 소식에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15절로 17절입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목자들은 자신에게 들려진 복음의 소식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 복음을 믿고 베들레헴으로 빨리 달려갔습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찾아 확인하고 천사들로부터 들은 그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에 대한 성도들의 올바른 믿음의 반응입니다. 복음을 전해 듣고 아, 그렇구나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았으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복된 소식을 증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할 성도들의 올바른 복음에 대한 반응입니다. 목자들의 말을 듣던 사람들이 그 이야기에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마리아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서 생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난주 설교를 기억하시나요? 한 달 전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설교를 들을 때 아, 재밌다. 아, 놀랍다. 이런 일, 아, 이런 배경도 있네. 아, 이런 사건도 있네. 어떤 예화를 들으면서 아, 재밌다 할 수 있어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 나쁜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정의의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 이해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아, 감동하는 것이 올바른 말씀에 대한 반응이죠. 그런데 거기에만 멈춰서 있으면 안 됩니다. 거기에만 멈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능력이구나 경험하고 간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성탄의 기쁜 소식을 들었던 목자들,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그 소식을 확증받았던 목자들은 이제 돌아갔습니다. 산으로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은혜 충만히 받았다고 산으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기도원에 가서 평생 처자식 두고 올라가서 살지 말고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으로, 우리의 일터로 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복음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믿음의 사람들이 복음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는 성탄의 복음을 믿음으로, 삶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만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성탄하셨습니다. 냉랭해진 이 땅에서 우리가 성탄의 소식으로 인하여서 다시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시 성탄의 소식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이 따뜻해져 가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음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밟는 모든 처소가, 우리 교회가 풍성한 은혜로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그 복음의 소식을 기뻐하면서 다 함께 힘차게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